안녕하세요, 핸담입니다. 요 근래 부동산을 하고 또 유튜브 인터뷰를 하면서 평소에는 볼 수 없었던 몇십억 자산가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반 직장인들보다 많이 버시는 월 1,000 이상 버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봤어요. 그분들 공통점이 뭐 독서를 많이 한다던가 아니면 긍정적이다 이런 분들도 많으시지만 제가 놀랐던 점 중 하나는 본인이 하겠다라고 <laughs> 입으로 내뱉은 걸 그 다음번에 진짜로 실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 실행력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를 최근에 다시 깨닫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좀 게으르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생각만 많고 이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사람 중 하나였는데 최근에 실행력이 좋다라는 말을 가끔 듣거든요. 제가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을 생각을 해보니까 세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첫 번째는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실행으로 옮기기가 힘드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거든요. <laughs> 지금도 그래요. 이제 통장에 현금이 있으면 되게 불안해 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걸 빨리 자산으로 바꿔야지 이게 돈이 늘어나는데 이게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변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돈이 통장에 꽂힐 때마다 바로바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 저는 통장에 돈이 있어도 이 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게 또 임장 가고 조사해야 되고 부동산 소장님이랑 또 연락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행동으로 계속 안 옮겨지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번에 한 이제 돈을 좀 <laughs> 오래 묵혀놨다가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전국 부동산 임장 계획을 짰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저번 주부터 이제 임장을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임장을 가면은 소장님들이랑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제 아파트를 보게 되니까 이게 막 자극이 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투자로 저절로 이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실행을 <laughs> 위해서 전국 부동산 임장을 갔다. 이건 하나의 예시고요. 내가 만약에 막 블로그를 진짜 잘하고 싶다 한다면은 블로그를 잘하고 있고 1일 1 블로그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모이는 곳을 찾아다니세요. 또는 그런 분들이 없으면은 본인이 직접 주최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이제 재테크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할 사람들이 없으니까 블로그에서 직접 재테크 독서 모임을 주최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주체적으로 모임을 만들거나 모임을 찾아다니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환경에 집어넣는 방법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을 쓰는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그 부동산 임장을 갔던 게 어떻게 보면은 내 시간을 갈아 넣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아까워서라도 뭔가 실행을 하게 되거든요. 제가 그 첫 투자에 이제 가계약금 넣기 전에 남편이 저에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우리가 지금 6개월 넘게 매주 임장을 하고 공부를 하고 지금 연차도 쓰고 왔는데 이번에도 계약을 안 하고 가면은 너무 아까워서 안 될 것 같다. 내 시간들이 너무 아까워서라도 나는 이거 가계약금을 이번에는 진짜 무조건 넣어야겠다 라고 말했거든요. 이게 첫 투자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 아파트가 괜찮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 몇백만 원 넣는 게 <laughs> 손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맨 끝에 시간이 너무 아깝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첫 투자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시간을 계속 갈아 넣게 되면은 이거는 어떻게든 실행을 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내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세 번째는 이거는 마지막 방법입니다. <laughs> 직방이기도 한데 돈을 쓰시면 됩니다. 내가 주변 환경에, 내가 환경에도 집어넣어 보고 시간도 써봤는데 이게 행동으로 안 옮겨진다 하면은 그냥 돈 내고 뭔가를 들으면 돼요. 그러면 내 돈이 아까워서라도 뭔가 또 하게 됩니다. 제 경우에는 이제 책을 이제 쓰고 싶었는데 제가 책 쓰기, 글쓰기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진짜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마침 이제 책 쓰기 강의 공지를 보게 되고 신청을 하고 2달 반 만에 출판사와 <laughs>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돈의 힘이 아닌가. 물론 책 쓰기 수업도 좋았지만 이게 돈이 아까워서라도 진짜 이게 매일매일 이게 목차 하나씩 쓰는데 진짜 솔직히 괴롭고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이게 돈을 냈으니까 이걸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2달 반 동안 어떻게 어떻게 진짜 열심히 써서 출판사에 보냈고 그게 또 좋은 분들과 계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유튜브도 제 예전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달에 많아봤자 3개가 최대였거든요. 근데 요새는 최소 4개 이상 나오잖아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제가 편집자분이랑 이제 한 달에 몇 개 이제 계약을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못 채우면 <laughs> 저는 돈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어떻게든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집자분 제가 항상 막주에 몰아서 드려서 좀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근데 실행력 중에서 이 세 개보다 더 좋은 실행력을 키우는 건 바로 절실함이잖아요. 내가 절실하면은 이걸 어떻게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을 시작한 것도 이제 돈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싶고 직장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은 그런 절실함 때문에 시작한 게 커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일찍 시작한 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절실함은 아무한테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뭔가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그게 바로 절실함으로 연결되고 실행력으로, 빠른 실행력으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조건이 아닌가. 본인이 변화할 수 있는, 빨리 변화할 수 있는 동기가 되거든요. 만약에 나는 지금 뭔가 불행하지도 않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뭔가 실행력으로 옮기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1번, 2번, 3번을 의도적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 더 빠른 실행력으로 가서 본인의 삶이 더 좋게 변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EO라고 하는 유튜브도 좋아하는데 그 스타트업 투자자분이 하신 말씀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본인이 스타트업 투자를 할 때 가장 크게 보는 기준 중 하나가 빨리 결정하고 빠른 실행을 해서 많은 실패를 하는 창업자를 오히려 선호를 한다고 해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많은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행을 못할 때도 많지만 저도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노력을 해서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변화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